두 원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두 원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연립 이 차 방정식의 풀이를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. 이 차 항을 간편하게 소거를 할 수가 있네요. 이 식에서 일 식을 빼주면 다음과 같이 엑스, 와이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 되고요. 정리를 해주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죠. 이 삼 식을 이 식에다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주면 결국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를 얻고요. 이를 삼 식에다 대입했을 때 교점의 x좌표와 y좌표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는 이와 다른 한 점을 우리가 주어져야 하고요. 결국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은 오직 하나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기본적으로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는 이 세 점을 통해서 삼각형의 외심을 통해 구하는 방법. 두 번째는 이 세 점을 원의 방정식 일반형에다 대입을 해서 그리고 그것을 연립을 해서 바로 그 원의 방정식을 완성하는 방법으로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하는 이 마법을 통해서 이용한다면 교점의 좌표인 A와 B의 점의 좌표를 구하지 않고 바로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